이렇게 좋은 땅에다가 채송화 꽃을 심어보려고 합니다. 이것이 채송화 꽃입니다. 채송화 꽃이 얼마나 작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작습니다. 모래알보다 더 작고 거의 흙먼지 정도, 그 정도로 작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보이죠? 이 정도로 씨가 작습니다. 거의 흙먼지 정도, 그 정도 크기죠. 아주 작죠? 이렇게 작은 채송화 꽃을 심어 보겠습니다. 골이 깊은 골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흙으로 덮여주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름다운 채송화 꽃을 심어 보시면 마음도 아름다워지고 또 아름다운 꽃을 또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풀은 또 <clears throat> 골라내고 돌멩이도 또 골라내야 되겠죠. 이렇게 당근과 비트도 심고요. 상추도 심고 이제 순이 조금씩 나 있습니다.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순이 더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이제 야채밭에 꽃을 이렇게 채송화 꽃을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